아, 쉬하지 말고. 네.
너무 좁다.
<laughs> 자, 내가 위에 거 먹을 테니까 너는 밑으로 내려가. 살았어, 나도. 나이스. 괴물. 아, 머리야. 이거 먹고. 닌자 지금 더 많은데.
반가워요.
아.
윤지도 두 개요.
2대2네.
윤지는 나 1이에요.
나 갇혔어. 저거 먹어.
가르쳐 줄게요. 유.
쉬하지 마. 우리 동생 쉬 좀 합니다. 응.
반갑한다고요.
야, 내가 밑으로 갈게. 네가 위로 가.
그래.
갇혔다. 그래.
윤지가 이게 언제 오겠다.
따세요. 반가워요. 가지 말고 빨리 방송.
안녕하시요.
지금 방송 찍고 있다. 솔빈 같은 쇼 좀 하고 말하고. 길 막아버리겠어.
여기 탈게요.
나 죽을 것 같아. 지금. 한 명만 살려. 빨리 가.
아, 정말. 정말, 정말.
죽었어.
주세요.
아, 왕.
망치고가 뭐예요?
못한다는 소리야.
좀 뭐하세요?
아, 이거 보시고요. 좀
오빠가
내보다 더 많아. 이제 또 적어졌어. 됐다.
반가워요.
나랑 무승부로 수라 똑같나?
반가워요. 똑같아요.
조용히 좀 하고. 자, 아, 쉬워하지 말고 빨리 시작합시다.
똑같아요. 똑같아요.
짝, 짝,
재밌었어요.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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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
반가워요. 내가 먹는 거죠. 아, 너무 쉽다요.
응. 아! 아, 우리 동생이 이겼어.
쉽다요.
네가 이겼어, 나와.
쉽다요. 엉덩이가 쉽다요. 이제 전 갈게요.
유.
아, 진짜 빨리 와. 다 됐다.
안 돼요. 안 돼요.
새로운 땅을 정복하라 하잖아.
새로운 빵 어딘가.
빵 아니고 땅. 바보야. 아유, 똥꼬야.
이유 뜨개야. 어디 갔노?
이거
왠지 못 갔다.
그냥 열리는 게 수상해. 아, 비켜, 비켜.
주장하지 마. 왠지 내려갔어.
이건 안 움직이네. 비켜.
비켜.
이거 안 움직여.
이거 안 죽어.
죽었어.
죽었어요.
조용히 해라. 자, 방송 망치겠다. 죽을 것 같아. 나 죽어. 아, 죽을 뻔했는데. 살려줄게. 아이, 말 좀 하세요. 야, 똥꼬야. 죽어라. 아이, 돌에 낑겨서 오가라. 아, 스피드 있게. <laughs> 아, 이거. 자. 자, 니 먼저 가. 이제 알겠다. 뭐? <laughs> 우리 동생이 어떨결에 살아났어. 바보! 멍청이! 그걸 성공했는데 죽으면 어떡하냐.
들어가면
나이스. 떡방아 살았어.
너 죽었다.
살렸어.
똑바리네, 똑바리.
따샤. 이거 어떡해.
아, 일로 가는 거야.
이거 어떡해. 재밌게 해. <laughs> 자, 먼저 가. 이거 한번 대어봐. 왜? 저거 뭐야? 넌 말해도 돼. 말해.
조용해.
우와. <laughs> 아, 자, 지가 클릭해. 우리 갇혀 죽었다. 자기야.
So you.
자, 빨리 갑시다. 죽는다! <laughs> 자, 소환해 주시고. 네. 네, 이렇게 많이 해주시고요. 저거 대이면 그냥 훅 갑니다.
네, 이걸 먹고. 네, 4개로 삽니다. 저는. 이 길을 막고. 아, 길을 막읍시다. 오, 사망했네요. 응. 어. 은지야, 일로 가면 아웃인데. 아, 뭐라 하셨노? 그냥 말해라.
나 좀 살려줘.
내가 왜?
이제 작아 지민지.
아! 이런 얘기라. 아, 이거 깨질 못한다, 이거.
나 밀어라고 했어.
살았다, 똥개. 아, 똥개. 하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죽었다.
어떻게 하는 거지?
요거 이렇게 해서 요거 먹는 거잖아.
안 먹어진다고!
아버지 내가. 할머니 내가.
니가 내보다 못하는 게.
우쭈 쭈쭈 비크니.
짜세요. 은지 살려줄게. 그 대신 어떻게 좀 해봐.
으 정말.
제가 말고 다른 거 하자. 짜증나.
진짜 진짜.
자, 은지야 일로 와봐.
나 엄마한테 가야 돼. 엄마 이름 엄마. 엄마 이름 바로 엄마지. 엄마 이름 바로 엄마. 아빠 이름 아빠. 아빠 이름
아, 조용히 좀 해라. 조용히.
야이야.
자, 핑크 색깔 고고.
고고 싫다.
오, 많아, 많아, 많아.
민지 더 많아.
와.
민지 더 많아.
아, 더 적어졌어, 윤지가.
민지 하나 됐다 갑자기.
<laughs> 오, 3개.
응, 세 개. 아, 죽었다.
<laughs> 아이, 소환 안 해줄래. 이거 어떡해. 소환해줘야겠어. 됐어. 어샤. 술 좀 하지 마세요.
진짜다.
진짜. 진짜가. 조용히 좀 해라.
알았어. 안 할게.
네. 오늘 버드랜드 끝입니다. 다음에 보도록 하죠.